마지막 발제로 토지 수용에 따르는 법적 대응 및 한계라는 주제로 법률사무소 다솔 대표이신 안다솔 변호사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다솔 변호사입니다. 예, 앞에 여성분이 도시개발 전반에 걸쳐서 너무 상세하게 설명을 각 분야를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짤막하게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예. 제가 많은 재건축, 재개발 현장을 많이 돌아다녔는데요. 오늘 가장 좀 떨리고 영광스러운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잠깐 ice breaking time 갖자면은 그 양구 쪽에 그 유수지 폐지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되지 않습니까? 거기 이제 장병들 마음을 달래주려고 이런 플랜카드를 붙였답니다. 대통령님 임기 5년, 의원님도 계시지만 죄송합니다. 의원님 임기 4년, 그럼에도 불구하고 2년 군복만은 장병이 최고입니다. 이렇게 나왔답니다. 저는 이제 그걸 바꿔서 얘기하면은 서울도 아니고 강남도 아니고 분당 서현 최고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토지 수용에서 항상 문제되는 결국에는 보상입니다. 보상. 그 수용 주최하시는 분이 어떻게 염두에 두시고는 모르겠는데 항상 이의 신청을 하면은 일정만큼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감정하시는 분들 정확히 하시지만은 또 이제 주민으로서의 기대치는 다르기 때문에 그 늘 차이가 생긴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거기 그 모자란 기대치에 못 미치는 부분은 항상 결국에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설명이 67페이지 쪽에 있겠지만은 보상금에 대해 다투는 방법은 저희 토지수용법에는 뭐 이의신청이 있고 행정심판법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보상금 증감에 관한 행정소송 제기가 있습니다. 이게 행정소송인데요. 그전에는 모든 뭐 행정소송을 하려면은 행정심판 절취주의가 적용돼서 행정심판을 거친 다음에 행정소송을 진행하게 됐지만은 지금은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 행정심판에 대한 제도는 좀 절차적으로 간단하고 별도의 소송비용 같은 것이 들지 않기 때문에 아직 존속시켜뒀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른 데서도 행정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행정심판을 거친 다음에 이제 다시 행정소송을 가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의 신청 경우에는 재결에 대해 이의 있는 자는 뭐 통달받은 날부터 30일 이내, 행정소송은 60일 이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보상금이 주어질 때 그것을 받을 때는 반드시 이의 요구를 해야지만이 저희가 행정심판이나 보상금 증감에 관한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게 됩니다. 행정심판법상에도 이제 그 불이익 변경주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심판 대상에 대한 보상금액보다 뭐 감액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올리긴 올리는데 그건 이따 설명드리겠는데 늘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대신에 이제 의견 제출 기회가 뭐 의무적으로 부여되지 않고요. 심리 기일, 뭐 장소 통지 같은 것도 뭐 해주면은 고맙지만은 뭐 반드시 해줄 의무는 없습니다. 행정 심판위원회에서는. 그 보상금 증감에 관한 소의 경우는 뭐 아까 말씀드린 60일 이내 사업 시행자를 피고하여 제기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감정평가입니다. 감정 책정서에 최대한 자세히 뭐 보상금의 부당함이나 뭐 위법함 이런 걸 밝혀내는 싸움이죠. 저희는 이제 다른 데서 진행하는, 여기가 의왕쪽에서 진행하는 소송인데 단순한 이의신청서만 해도 뭐 30페이지 항공사진서 다 이렇게 달아야 됩니다. 상당히 어려운, 혼자서 주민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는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래서 항상 전문가가 옆에서 보조를 해줘야지 진행되는 상황이고, 몇 가지 이제 말씀드리면 지장물이라는 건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그 땅이 많이 가신 분은 뭐 식당의 판매, 건물 또는 돌, 조경 있지 않습니까? 조명 이런 거 다 세봅니다. 그리고 수목, 난, 뭐 소나무 몇십 년 다 이제 기재를 해가지고 그런 것들 다 지장물인데 이전이 원칙입니다. 이전비라고 주어지는데 지금 여기 문제되는 제가 거기 관련돼서 하는 그 소송 하나는 그 나무가 한 1000그루가 넘는데 그거를 여름에 옮기면 다 고사하게 됩니다. 죽습니다. 고사율을 따지는데 뭐 과수 고사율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는 좀 협의를 해가지고 10월에 옮겼는데 결국에는 이게 소송이 가니까는 평가에 관련해서 소송이 가니까는 저기 사업 주최 측에서는 주민들을 압박하기 위해 가지고 원래 5월에 나가기로 했는데 왜 10월에 나가냐 그래가지고 몇 억대 손해배상 소송을 거는 겁니다. 그 토지에 대한 임차료에다가 자기가 공사가 밀린 거에 대한 뭐 포크레인이 뭐니 이제 금융 이자 뭐 있지 않습니까? 서울행정 불러가지고 이제 주민 압박하는 수단을 사용하는 거죠. 사실 그 특별금이라는 거는 주민이 알지 않는 이상 물어주지 않는 건데 일단 보면 소장 말하면 다 놀라시니까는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소송을 겁니다. 사업 주최 측에서는. 그래서 지장물 비중이 클 경우에는 나중에 철거하게 되면은 감정 자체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 증거보전 신청 같은 것도 같이 하셔야 되고, 뭐 단순 좀 표준지랑 비교지랑에서 비교치로 보상금액 증명돼도 최근 뭐 서울 행정법원 추세는 법원 감정을 따로 채택해서 뭐 지금 금액을 인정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항공사진 같은 거는 이제 나중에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수용 재결금, 이의 재결금은 반드시 이의 유보를 하고 찾아가셔야지 뭐 소송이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뭐 얼핏 이렇게만 절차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건 나중에 소송에서 받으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좀 이따 설명드리겠는데 이상같이 보상 대상자는 순차적으로 의견서 제출, 이의신청, 행정심판이요. 그리고 보상 증감에 관한 소송을 통해 다툴 수 있다고 하는데, 근데 아까 이제 보여드렸듯이 의견서 제출할 때부터 자신 의견을 상세히 적시해야 되고 뭐 전문적 내용 담아야 되니까는 역시 전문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밖에 결국 없습니다. 이의신청에서 대부분 증액되는데 제가 여러 군데 했는데 대체로 좀 증액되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한 10% 정도? 네, 10% 정도고, 그리고 절차에 참여 못하고 행정소송에서는 많은 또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게 주민소송 같은 거 가보면요, 주민들이 여기는 이제 민원이 많으시니까는 돈을 다 안 내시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대형 로펌들이 와가지고 약간 기대치를 이렇게 높여요. 아, 우리가 너도 받을 수 있어, 해줄 수 있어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이제 이혼소송 같은 거 해보면은 찾아오신 분들이 저희는 뭐 이제 뭐 상가 건물이 3억 5천이고 가치상 지방적으로 따져가지고 이거는 거의 못 받는 말씀드리는데, 어느 로펌에서는 이제 아 이거 뭐 2억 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상가 건물에서. 그러면 그쪽으로 가시죠. 그래도 저희는 뭐 말은 못하는데, 이런 감정평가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상금 증감 소송이라는 것도 어떤 로펌에서는 이제 뭐 몇억 받게 해주겠다. 지금 실제로 진행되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면 착수금을 안 받습니다. 착수금을 안 받고 나중에 성과보수라고 해가지고 그 보상금 주어지는 것에서 뭐 몇십 프로를 이제 가져가죠. 근데 나중에는 그게 상당히 뼈 아픈 금액입니다. 이게 뭐 30%씩 하는 게. 예를 들어서 나중에 이게 짓고 나서도 결국 항상 또 문제되는 게 하자 보수 소송이 이제 문제됩니다. 하자 보수 관련해서 금액이 나오는데, 이건 제가 하진 않았는데, 하자 보수를 처음에 견적 뽑아서 이게 한 10만 원 든다고 했어요. 12억인가 13억인가 이제 받기로 했는데 결국 소송에서는 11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저는 이제 공사업체 다른 소송을 맡았는데, 그래서 왜 문제가 되냐면은 11억을 받은 것 중에 보통 주민들이 다 돈을 안 내시니까는 착수금 없이 진행하니까는 11억 받은 것 중에서 30%가 35%, 3억 5천을 가져간 겁니다. 이제 로펌이. 그러니까 주민으로서는 이제 뭐 보장 캐시죠. 거기다가 그 금액으로는 하자보수를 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낮춰가지고 이 업체를 갖다 내몰아가지고 다른 업체를 뭐 싼 뭐 공사, PMC 세 번 할 것 같다 한 번처럼 공법을 받고 그랬으니까는 이 업체에서는 자기들이 한계 있으니까 그 계약을 진행하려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많이 또 발생합니다. 행정소송 같은 경우도 그래서 많은 비용이 발생하고, 뭐 착수금이든 뭐 성과보수금이든, 또 최근에서는 법원에서도 화해 조정을 뭐 시도하고 합니다. 제가 이제 가져온 소송에서도 보면은 맹지가 아닌데도 맹지로 판정됐고 수용 재결, 뭐 이의 재결에서 증액이 이루어졌는데, 그거를 제가 말씀드려보면 처음에 이 집 한 집만 관련된 겁니다. 11억 3천만 원으로 정한 수용계획을 했고, 이후 피고가 이제 이의를 신청해가지고 중앙토지 수용해서 한 12억 2천만 원 정도, 대충 12억이죠. 그래가지고 손실보상금 증액 결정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다시 로펌에서 이제 좀 기대치를 부풀려가지고 진행됐는데 화해 경고 결정이 6천만 원 정도 났습니다. 물론 옆에 옆집은 뭐 좀 더 뭐 20억, 30억 단위로 된 데는 더 높았지만은 처음에 기대치에 비해 가지고 너무 6천만 원 낮게 나왔죠. 그래서 화해 권고 결정 다 여지는 받아들이지 않고 이제 항소를 갖다 저한테 가서 맡겼는데, 그 로펌에서 이제 그렇게 처음에는 아, 우리가 뭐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했다가는 막상 그게 안 나오니까 자기들도 화해 권고를 받아들이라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6천만 원 만족하고, 근데 그거 만족하기가 좀 어려운 게 그 소송 비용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변호사비는 뭐 착수금 성과 보수를 하더라도 법원에서 내는 비용 따로 있는데 그것이 다 1,000만 원 넘거든요. 이 정도 규모면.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고, 결국에 제가 보면은 각 단계마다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에서 뭐 올라가는 단계들이 한 사실상 한 10% 정도씩 올라가지 않나 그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뭐 소송에서 많이 좀 드물긴 한데 많이 올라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뭐 말씀드리면 여기 의왕 뭐 이쪽에서는 거의 공시지가대로 가는데 어떤 데는 1.8배, 또 뭐 인천 쪽에서는 3배까지 인정됐다고 하더라고요. 행정소송을 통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상당히 좀 예외적으로 드문 사례고요. 예, 상당히 좀 예외적으로 드문 사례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 도로폭, 대중교통 시설이나 취락과 거리, 뭐 소요시간을 감안해서 더 좋은 입지임에도 이웃들끼리 차이가 심합니다. 어떤 기준이 있겠지만은 그 기준이 되게 엄격합니다. 아까 이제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겠지만은 엄격한 기준에 법대로 이제 가면서 재량이 많이 줄어들었지만은 주민 입장에서는 아, 내 땅이 더 좋아 보이는데 왜 이게 2.5씩 차이가 나는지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불과 이제 앞집이고 뒷집인 거 차이에 따라 가지고 나도 또 뒤로 보면 실질적으로 도로가 뭐 이제 앞에보다 더 폭이나 유동이가 더 많은 도로가 뒤로 있는데 왜 그 도로는 인정 안 해주는지, 그래가지고 왜 앞집에 한 50% 수준밖에 안 되는지, 뭐 이런 다툼들이 많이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행정소송 단계까지 가더라도 아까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개발이익을 뭐 제외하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공시지가 기준으로 이제 증액의 일정 한계가 있습니다. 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하냐면은 토지 수용이라는 자체가 그 제목, 법의 제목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수용입니다. 공익사업입니다. 공익사업. 우리가 이제 공익사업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내 사유지, 헌법상 보장된 재산권, 그거를 지키고 내 재산을 불리고, 그것이 정말로 뭐 우리가 뭐 부동산 투기하려고 여기서 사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발이익이 됐건 뭐든 뭐 그거 어느 정도 가져와야 되는데 그걸 못 가져오고 못 가져오는 최대한 한계가 있는 거죠. 법 자체가. 그러니까 노동법은 노동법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노동자들을 위한 것처럼 이 토지수용법은 그 제목이나 목적 자체가 사익을 그렇게 고려하는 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민이 주체가 돼가지고 주민 소유권 지키고 재산 증가시키는 목적에서 이루어지는 개발과는 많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토지 수용에 따른 법적 대응이라는 한계는 토지수용법 자체가 가진 법의 목적 자체에 대한 한계이기 때문에 소송을 통하더라도 증액에는 한계가 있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특히 민영 중심으로 갈 때 좀 약간이라도 우리가 더 그런 걸 좀 우리 재산권을 이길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준비한 걸 마쳤지만 아까 정우철 부사장님 말씀드리면서 조금만 이제 그 부분 제가 이제 여러 경험상 느낀 부분이 있어서 간략하게 몇 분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정우철 부사장님께서 빠른 시일 내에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최근에 사건이 진행하는 이제 몇 군데가 강북 미아구역이 있고 또 방배동 쪽이 있습니다. 강북 미아구 8-4구역 같은 데는 되게 오래전에 시작을 했는데 구역 해제 신청이 돼가지고 투표로 가서 직권 해제되고 뭐 서울시에서 이제 그 공고 내리기만 두 달 정도의 기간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배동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정부도 바뀌어가지고 규제 대상으로 삼고 강남 쪽 특히 부동산 뭐 죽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도 올해 철거가 된다고 뭐 예측을 할 정도로 상당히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빠른 시일 내에 한 목소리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모이는 것도 지지부진하고 너무 여러 목소리 갈라지고 그러면 뭐 비대위랑 싸우고 그러면 소송이 붙고 오래 걸리면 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주민들 하시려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오래 끌면 비용이라는 모든 것이 증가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근데 방배동 같은 경우는 제가 총회를 참석을 해봤는데 그냥 참석비를 갖다가 오면은 50만 원 주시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빵빵하게 모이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총회를 빨리빨리 진행하니까는 빨리빨리 또 이게 뭐 철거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지부진하게 끄는 데 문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몇 년씩 끌게 되면은 그동안 물가 상승이 올라가고 자재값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 건설 시공사 같은 데서도 자기들이 오래 이제 그 주도하고 약간 지원하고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그렇게 계속 설계가 변경됩니다. 설계 변경을 통해 가지고 약간의 그런 비용을 갖다 충당하는 느낌이 납니다. 또 유행, 그분들 말씀대로 유행의 측면들이 있고요. 새로 짓는 건데 그 여러분들 마음에 맞는 뭐 이제 아파트를 짓던지 뭐 해야 되는데 그러면 거기 시계탑도 요즘 뭐 유행하는 게 시계탑이다 그러면 랜드마크로 해서 시계탑을 올리겠다. 그 비용 부담이 올라가고 또 뭐 현관문도 어떻게 바꾸겠다, 주차장문도 어떻게 바꾸겠다. 계속 끊임없이 몇 년 동안 설계 변경이 이루어지면은 그 비용, 주민들의 분담하는 액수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중간에 또 정책이 바뀌죠. 정책이 바뀌고 뭐 세계 어디 미국과 여판이 뭐니 해가지고 경제가 바뀔 때마다 그 영향을 다 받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주민들 분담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 뭐 분당 서현 같은 데는 다 이제 빠른 시일 내에 한 목소리 하셔서 저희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방향으로 좋은 개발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수용 방식으로 진행되면 필연적으로 부딪히는 토지 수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절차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수용됐을 때 그 보상가가 증액돼도 어느 한계가 있다는 그런 말씀해 주시고, 이 사업을 어떤 방식으로 추진하든 빠른 진행을 하는 게, 한 목소리를 내는 게 좋다는 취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원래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리기는 일부를 마치고